말씀의 제목은 생명이 이끄는대로 살아감. 다윗은 사울을 피해서 엔게디 광야로 갔습니다. 그 엔게디 요새라고도 하는데요. 어, 그곳은 어떤 성읍이 아니라 어, 산맥입니다. 산맥. 한 이십 킬로미터 정도 된 산맥이고 그곳에는 많은 동굴이 있습니다. 실제 다윗이 머물렀다고 했던 엔게디 동굴 근처를 이렇게 지나가게 되었는데 그 유대 광야, 광야입니다. 나무도 없고 풀도 없고, 야, 사람들이 도둑질하거나 무슨 문제가 생기면 이곳에 도망오면 찾지를 못하겠다 할 정도로 계곡이, 계곡이 아니라 <laughs> 계곡이 험난하기도 하고 또 너무나 이제 그곳은 그 건조하고 너무 덥기 때문에 사람들이 왕래하지 않는 그런 곳입니다. 그곳에 다윗이 이제 숨어 들어가게 됐던 거죠. 어, 산 높이는 한 육백칠십 미터 정도 되고 동굴이 굉장히 많아서 숨기에 좋습니다. 일단 사람들이 그곳에 들어가면 찾기가 어려우니까 다윗도 아마 그곳에 피한 것 같습니다. 그런데 사울의 모습을 보니까 다윗을 향해 굉장히 집착한 모습들을 많이 보이고 있잖아요. 이십삼 장에서 보면 다윗이 계속해서 사울을 쫓아다니는, 죄송합니다. 사울이 다윗을 쫓아다니는 장면을 많이 볼 수 있습니다. 다윗이 궁지에 몰렸어요. 자칫 잘못하면 잡히게 생겼습니다. 그런데 어떤 전령이 와서 블레셋이 우리나라를 침범했습니다 하면서 정말 잡힐 듯한 그 순간에 하나님께 그 길을 열어주셔서 다시 그곳을 피할 수 있는 길을 열어주셨죠. 그러고 난 다음에 막 블레셋을 향하여 쫓아가는데 다 가고 없어요. 다시 또 돌아오는 그런 일들이 사울은 경험하게 됩니다. 어, 왜 그랬는지는 해석할 수 없겠지만 분명히 하나님의 개입이 그곳에 있지 않았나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사울은 오늘 말씀 보니까 가던 길을 멈추고 다시 어떤 사람이 사울에게 와서 다윗이 엔게디에 그 엔게디 그 광야에 있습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니까 또 삼천 명이라는 사람을 데리고 다윗을 잡으러 가게 됩니다. 어, 그리고 말씀해 보니까 그곳에 가서 이제 엔게디 광야에 머무르고 있으면서 동굴 안에 들어가게 되죠. 그 동굴 안에, 동굴 안에 깊은 곳에는 다윗과 다윗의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사울이 그곳에 들어가서 이제 볼일을 본다 그래요. 볼일을 보면은 이제 보통 우리는 화장실 간다라고 뜻을 생각하잖아요. 두 가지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물론 우리가 생각하는 것처럼 화장실 가는 의미도 있겠고, 또 원어로는 발을 가리다 해서 쉼을 얻는, 뭐 어쨌든 이제 그 동굴 안에 혼자 들어가게 됐겠죠. 누가 뒤에서 다윗, 사울을 공격해도 죽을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다윗은 기름 부은 자라고 죽이질 않습니다. 혹여나 또 자신들이 같이 있는 그 동역자들이 혹 또 사울을 죽일까봐 그렇지 못하게도 하지요. 어쨌든 그런 다윗의 모습을 보면서 다윗이 또 옷자락을 뱀으로써 그 마음이 이렇게 어 좀 걸림이 됐던 그런 다윗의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참 다윗은 착한 것 같아요. 성품도 착한 것 같고 또 물론 하나님을 잘 믿어서 그럴 수도 있겠지만 본성이 좀 착한, 착한 사람이 아니었나 하는 생각도 해봅니다. 어, 사울을 보면서 그런 생각을 많이 듭니다. 보통 이제 사무엘상을 보면서 항상 사울 주위에는 어떤 이름을 이야기하지 않고 어떤 사람이라는 그런 단어가 되게 많이 나오거든요. 그 어떤 사람이 말 한마디 할 때마다 사울은 그 사람 말을 듣고 따로 움직이게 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팔랑귀죠. 들으면 따라 움직이는 팔랑귀. 왕은 왕이, 왕의 소리를 내어서 백성들을 이끌어가고 또 백성들을 다스릴 줄 알아야 되는데 늘 끌려다니고 있는 이게 사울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어쨌든 사울은 이런 모습 속에서 늘 이렇게 변해가지 못하는 그런 모습을 볼 수가 있죠. 어, 말씀을 좀 더 상고하도록 하겠습니다. 왕은 한 나라의 그 백성을 인도하고 백성들에게 마음을 쏟아야 되는 그런 사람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부모는 자녀에게 마음을 쏟죠. 목자는 양떼에게 마음을 둬야 됩니다. 왕은 백성들에게 마음을 둬야 되고 백성들을 최소한 잘 이끌어갈 수 있도록 힘을 써야 되는 게 왕이죠. 왕은 한 나라의 안내자이자 또 그 나라를 주도해서 이끌어가는 사람입니다. 그러나 사울의 모습을 보니까 전혀 그런 모습이 보이지 않습니다. 나라가 어려울 때 해결 방안을 모색해야 되고 또 백성들을 보호해야 되는 의무가 있습니다. 백성이 위기에 처하면 군대를 이끌고 와서 보호해야 되고 또 백성이 굶주리면 양식으로 배부르게 해줘야 됩니다. 백성이 고난 가운데 있으면 위로가 되고 힘이 되어줘야 되는데 그렇게 못하고 있는 사울의 모습을 볼 수가 있죠. 사울은 완전한 다른 세상을 살아가고 있는 사람이라고 할 수 있어요. 왜 이런 사랑이 있나? 자기가 본래 마음을 써야 될 곳에 쓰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의 마음이 하나님 앞에 두지 않고 백성에게 두지 않기 때문에 생각이 딴 데 있는 거죠. 이제 수도원을 그 가면 목사님이 이제 가끔씩 수도원 주위를 사파리라고 이렇게 이야기하세요. 뭐 멧돼지도 나올 때가 있고 너구리도 나올 때가 있고 가장 흔하게 보이는 게 고라니입니다. 다정연등에서 이렇게 딱 밑을 내려다보면 고라니가 보여요. 저는 잘 보여요. 근데 사람들한테 이야기하면 어디 있냐고 자꾸 막 물어봐요. 손가락질하면서 막 이렇게 해도 잘 몰라요. 왜 그럴까요? 저는 그곳에 관심이 있기 때문에 그런 거죠. 너무 신기하거든요. 너무 재밌기도 하고. 그래서 사람들은 그 관심이 없다가 있다고 하니까 한번 눈여겨보려고 막 찾는 거죠. 토요일 날은 이제 청년들이랑 이렇게 나무 심고 내려가다가 언덕에 봤어요. 그날따라 좀 고라니가 안 보이더라고요. 언덕길을 이렇게 반대길로 내려가는데 고라니가 엎드려 있는데 엉덩이만 보이는 거예요. 고라니가. 아, 너무 귀여운 거예요. 제 눈에는 보이는데 청년들은 어디가 있냐고 안 보인다고 막 이러더라고요. 관심이 있기 때문에 그런 거죠.
마찬가지입니다. 왕이 백성에 관심이 있고 하나님 앞에 관심이 있으면 영적인 것도 깨어있을 테고 백성의 어려운 부분들을 찾아서 해결해 줄 텐데 그런 관심이 없는 거예요. 마음을 하나님 앞에 두고 백성에게 뒀으면 좋았을 뻔했는데 그렇지 못했다라는 거죠. 우리는 우리 안에 있는 그리스도의 생명에 관심을 가져야 됩니다. 그래야지만이 영적인 상태를 점검할 수가 있고 또 그 속에서 깨어있는 우리의 모습을 발견할 수 있게 됩니다. 우리 안에 있는 그리스도 생명이 자라고 있습니다. 그 생명이 자라고 있음을 우리는 느끼고 보고 행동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 생명의 이끌림대로 살아가는 것이 하나님께 마음을 두는 겁니다. 그 생명을 따라 고백하고 행동하는 것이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마음의 상태가 되어야 된다는 뜻이죠. 우리가 그리스도의 생명에 대한 것보다 내가 원하는 것을 더 쫓아가게 되면 하나님 앞에 마음을 두는 사람이 아니라 세상을 쫓아가는 사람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생명은 육체를 살아가게 합니다. 그렇죠. 태어나고 나니까 아이들은 언제부터 컸는지를 모르게 잘 커가고 있더라고요. 매일 라면만 먹는데도 잘 큰 것 같아요. 이처럼 생명은 육체를 자라게 합니다. 그리스도의 생명은 우리의 영을 자라게 하죠. 우리 안에 있는 영혼을 자라게 합니다. 이런 삶이 우리에게 주어졌음에도 불구하고 이 삶을 거절하거나 또 다른 것에 마음을 둔다면 영적인 소욕보다 육체적인 소욕이 더 많이 자라게 되겠죠. 그래서 들려지는 소리를 잘 분별해야 되고 잘 따라가야 됩니다. 사울은 사울의 주위에는 특별한 이름은 없지만 어떤 사람이라는 이름이 되게 많이 나옵니다. 왜 왕이 그 사람들의 귀에 귀를 기울이고 그 사람들 말에 따라서 움직여야 됩니까? 왕은 왕이 가지고 있는 주도권이 있어야 되는데 늘 관심사가 다른 데 있다 보니까 거기 휩쓸릴 수밖에 없는 거예요. 꼭 그런 사람들만 같이 모여서 무슨 일을 행하고 있죠. 힘을 쓰고 있다는 것은 그곳에 마음이 있다는 뜻입니다. 평생 다윗을 죽이고자 하는 곳에 마음이 있었기 때문에 그곳에 지금 힘을 쓰고 있는 거죠. 자신의, 자신의 욕심을 위해서 힘을 썼고 자신의 왕국을 세우고자 원했던 곳에 마음이 있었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는 관심이 없는 거예요. 원래 이제 사무엘상은 하나님 나라를 세워가는 과정에 있는 중이잖아요. 그런데 다윗은, 사울은 하나님 나라를 세워가는, 세워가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나라를 세워가고 있죠. 우리 안에서 보자면 우리는 우리 안에서 하나님 나라를 세워가야 되는데 육체적인 세상의 나라를 세워가고 있다면 잘못된 것이죠.
왜 사울은 이렇게 다윗을 못 잡아먹어서 안달인가 한번 생각해 봤습니다. 왜 그럴 것 같아요? 성경의 근거에서 말씀드리자면 다윗은 사울에게서 높은 산입니다. 넘지 못할 높은 산. 그러니까 끌어내리고 싶은 거예요. 그리고 사, 다윗은 사울에 비해서 굉장히 영적인 큰 사람이죠. 그를 통해서 그를 두려워했습니다. 사울이 다윗을 두려워했어요. 높은 산인 거죠, 영적으로. 그리고 다윗은 진짜 이스라엘 왕입니다. 지금 현재 사울이 왕이지만 요나단도 그랬고 사울도 그랬고 네가 왕이 될 줄을 나도 알고 우리 아버지도 안다라고 고백하고 있거든요. 다윗의 모습, 사울의 모습을 보면서 참 안타까운 생각이 드는 게 마음을 조금만 하나님 앞에 두었더라면 이런 불편한 일, 한 사람에 집중된 삶이 아니라 자신의 삶을 살았을 텐데 좀 너무 안타까운 생각이 듭니다. 사울은 하나님께서 관여하지 않는 삶을 살아가고 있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묻는 게 없죠. 구하지도 않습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하지도 않는 것 같아요. 자신을 유익을 위해서만, 자신을 위해서만 모든 것을 움직이고 있죠. 그리고 그 특징을 보면은 그 사람 주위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사울과 다 비슷합니다. 다 불의해요. 그리고 고발하기를 좋아하죠. 다윗을 죽이려고 했던 마음들이 그 사람 주위에 있는 사람들 마음과 똑같습니다. 욕심이 많고 탐욕이 많고 자기의, 자기를 위해서라면 모든 것도 할 수 있는 그런 사람들만 사울의 주위에 널렸습니다. 다윗에게도 사람들이 참 많습니다. 오늘 말씀에도 사울을 죽일 수 있는 좋은 기회가 있었다고, 하나님께서 이 기회를 마련해 주셨다고 빨리 이 일을 해결하라고 했던 사람들이 있었죠. 어떻게 보면은 참 인간적으로 보면 좋은 사람일 수도 있겠죠. 왜냐하면 사울이 다윗을 그렇게 괴롭혔으니까 왜 내가, 내가 가장 가까운 사람 네가 괴롭혀 하면서 혼내줄 수 있는 가장 좋은 기회였음에도 불구하고 다윗은 다윗의 마음의 중심에 있는 하나님께 마음을 두었기 때문에 그렇게 해야 하지 않죠. 다윗은 기름 부은 자를 말씀에, 말씀에 기름 부음 받은 내 주를 치는 것은 여호와께서 금하시는 것이니 하면서 죽이지도 않을 뿐만 아니라 또 그 같이 함께하는 사람들에게 죽이지도 못하게 합니다. 그게 다윗의 마음이고 하나님께서 원하셨던 마음의 모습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왜 기름 부음 받은 자라고 죽이지 못하게 하는가? 궁금하지 않습니까? 하나님 앞에 떨어져 사는 사람이잖아요. 하나님이 없는 사람이잖아요. 불의했고 정말 버림받았고 하나님의 백성을 돌보지도 않고 누가 봐도 정당하지 않는 그런 사람이 왕으로 있음에도 불구하고 왜 죽이지 않았는가? 하나님이 사울에게 기름 부음받았다는 것은 모든 사울의 주권이 하나님 앞에 있다는 뜻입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직분은 사람이 세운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세워주셨죠. 그 직분에는 하나님이 주권하고 계신다는 뜻입니다. 하나님의 주권 아래 허락된 거기 때문에 절대 누구도 그걸 또 침범해서는 안 되는 거죠. 그 직분을 무시하거나 직분을 소홀히 여긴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임명하셨다는 사실을 거부하는 것 같습니다. 임명 주신 자를 기만하는 행위이고 하나님을 무시하는 행위죠. 우리가 존귀한 이유는 우리 안에서 계신 생명이 그리스도이기 때문에 존귀한 거잖아요. 직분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서 그 직분을 허락하셨기 때문에 그 직분이 소중한 거예요. 사울에게, 사울을, 사울에게 기름 부음 받아, 기름을 부어서 왕으로 세웠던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이 세우셨기 때문에 하나님의 주권이 있는 거예요. 다윗은 그 주권을 하나님께 맡긴 거죠. 침범하지 않은 겁니다. 제가 전도사 때 전도사라는 게 좀 부끄러웠습니다. 제가 너무 부족해서 부끄럽기도 했고, 누가 제게 이렇게 인사를 하면은 뭐 누구 전도사입니다 이래야 되는데 그걸 못하겠는 거예요. 그런 부끄러워했던 그 모습이 시간이 지나고 나니까 부끄러워했던 그 모습을 향해서 더 부끄럽더라고요. 아, 내가 왜 그랬을까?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그 직분이 얼마나 존귀하고 우리에게 고귀한 건지를 알아야 되는데 좀 몰랐던 것 같아요. 우리는 그 직분을 통해서 서로가 빚어지게 하고 또 서로를 세워주기도 하고 하나님께서 그걸 통해서 많은 일들을 해나가고 있는데 생명을, 생명, 생명의 사역을 해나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잘 몰랐던 거죠. 약간 무지했던 것 같습니다. 하나님은 그 직분들을 통해서 교회의 질서를 세워가고 하나님의 놀라운 일들을 해결해 나가고 있습니다. 사울은 그게 없어요. 왕의 직분을 주셨음에도 불구하고 백성들을 잘 이끌어가야 됨에도 불구하고 그런 게 없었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다윗이 사울을 죽이지 않은 또 다른 이유는 자신의 몫이 아니기 때문에 죽이질 않았습니다. 사람에게는 목숨을 해할 권한이 없는 거죠. 생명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내 안에 자라고 있는 생명이 예수 그리스도이기 때문에 누구도 그 사람을 해하거나 멸시하거나 천대해서는 절대 안 된다는 거죠. 말씀이 나와 있습니다. 누구든지 나를 믿는 이 작은 자 중 하나를 실족하게 하면 차라리 연자 맷돌이 그 목에 매어 바다에 던지는 것이 나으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우리는 소중한 존재이고 하나님 앞에 존귀한 자입니다. 복음을 받은 사람, 복음을 받아들이는 사람으로서 하나님의 생명이 우리에게 자라고 있음을 절대 믿어야 됩니다.
이걸 소중하게 여기지 않는 사람은 내 주위 사람들도 소홀하게 여기고 무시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생김새 갖고 따지는 게 아니잖아요. 아, 목사님 말씀대로 사람은 외모를 보고 하나님만 중심을 보시기 때문에, 제가 하나님이 아니기 때문에 중심 보면 안 되고 외모만 봐야 되겠죠. 미안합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의 생명을, 생명을 담고 살아가는 그 이끌림대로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그리스도의 호흡으로 살고 있고 그리스도의 삶을 나타내고 있는 그리스도의 생명을 가진 사람. 마음을 주께 둬야 됩니다. 생각을 주님께 둬야 됩니다. 이 삶이 우리에게 가장 기본적인 삶임에도 불구하고 일인 것처럼 생각하면 아무것도 가져갈 수가 없게 되는 거죠. 마음에 주, 마음을 주께 두는 것이 우리의 가장 큰 복이고 그리스도로 살아갈 수 있는 완전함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 생명이 마음에 있음을 이야기를 하잖아요. 그래서 날마다 그 삶이 우리에게 주어진 게 가장 큰 행복이고 복임을 알아서 하나님 앞에 온전한 마음으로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